5, 4, 3, 2, 1.
님들 집중 좀. 이상한 거 맞추지 마요. 형상 파괴를 언제까지 맞을 거야 도대체? 아, 꼭 이 말하면 나 맞던데. 큰일 났다. 집중 진짜 결심해.
Defensive. Spread. Defensive.
피클 근처 있지 마시고 웬만하면.
Taunt boss. Defensive.
지금부터 탱커님들 생존 우선. 안 맞춰도 되니까 도발이랑 생존만 좀 신경 쓰세요.
Taunt boss. Defensive.
<clears throat> 그리고 안 맞추실 거면 웬만하면 똑같은 자리로 항상.
Taunt boss. Defensive.
상계 잘하시고 딜보다 님들 상계해요.
Spread.
가운데 공간 만드시고 항상. 한 위치에 가지 마세요. 근처에 폭탄 있으면 피해요 님들이.
Watch your step. Spread. Watch your step.
공간경 해제 바로. 너무 아슬아슬해 보인다. 잘해봐요. <clears throat> 나유님 힐 좀 주시고. 나유님 쪽에 힐이 없나? 확인해줘요.
Defensive. Spread. Taunt boss. Defensive.
근딜 우선 해제. 원거리 천천히 해도 되니까.
Taunt boss.
나유님 전부 주세요. 좀만 집중해줘요 제발.
Defensive. Spread.
가서 인내 한번 주시고.
Taunt boss.
안 맞춰도 되니까 거기서 해요 그냥.
Defensive.
폭탄 도둑 조심.
Spread.
중간에 공간 만들기. 제발 집중. 폭탄만 보시고.
Watch your step.
랑님이 제집 올려놔요 미리.
Spread.
폭탄 안 뺏어먹게 조심. 몇백짜리부터 잡아요. 몇백부터.
Watch your step.
나이스 캐트님 제집까지 좋아요.
Spread.
딜 괜찮으니까 몇백부터 자리 잡아요 항상. 자, 들어오시고 미리 반대편 입구 가시는 거 잊지 마세요.
Watch your step.
반대편 양조님, 키사님, 모모님, 신기님, 죽들님, 정술. 모모님 대신에 저기 랑님 미리 좀 더 오시고. 블러드. 근데 딜하지 마시고 티끌만 잘 보세요. 아까처럼 터트리면 안 돼요 진짜. 탱커가 쫓기는 입장 항상. 이쪽에 까셨네요 키사님이. 확인해줘요.
Taunt boss.
저거 못 먹는 것 같은데? 달 줘. 달 하나 먹어줘요 저거. 저 뒤로 가서 먹고 와요. 라이온이 전부 주세요.
Taunt boss. Defensive.
솜사탕 내가 빼고 갈게.
Spread.
근들분들 봐줘요 이거.
Taunt boss.
근들분들 티끌 봐요. 티끌 티끌 티끌
Taunt boss.
티끌만 봐요. 딜하지 마. 티끌만 봐 그냥.
Defensive. Taunt boss.
욕해 너. 아니 왜 이렇게 죽어? 파괴강선 찰나의.